철릭을 가져오라.
저 이번에 메소로 월코 사가지고 코디 새로 했거든요. 마음에 들어. 아, 한손검 딜 편차 크냐고요? 근데 그냥 팔라딘이라는 것 자체가 딜 편차가 되게 커요. 대신에 이제 속성빨로 밀어붙이는 거고. 아, 메소요? 일단 전사는 130에서 140대쯤에 그 파풀이랑 저걸 다 갈 수 있거든요. 붕어? 그때쯤이면 스탠스 막 10이나 20 이런 것도 뚫어서 뭐 10은 그냥 공짜로 주니까 붕어나 파풀을 많이 도세요. 거기서 나오는 마북 뭐 스탠스나 돌진? 특히 우붕이 좀 맛있어. 저도 최근에 돌진 먹어가지고 돈 많이 벌었거든. 한 1억 3천 될걸? 돌진 30북? 우붕한테 뜨는데 지금까지 두 번 먹었을 거예요 아마. 그래서 그런 보스를 잡을 수 있는 레벨에 도달하는 게 전사로 좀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지금 막 130, 140인데 그런 사람들이 막 다쿰이나 텔을 갈 순 없잖아. 그러니까 중레벨은 파풀이랑 피아노스에 올인하세요. 그게 제일 돈 많이 벌어. 꾸준히 돌아야 돼요. 근데 피아노스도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돌고 파풀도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돌아. 그게 팁입니다. 이거 진짜 커요. 근데 안 뛰는 것보다. 근데 이렇게 대충 밀어도 1500만 나와요. 병구 포함하면 한 3000만 되겠죠. 돌진 30 터졌다고? 다음 주에 피아노스에서 30 하나 더 뜰 듯? 그거 지르면 되니까. 그리고 30북은 어차피 두 번 해야 돼. 50%잖아. 보통은 두 번 하니까. 금캐는 병쿠 있을 때만 털거든요. 어느덧 40%가 넘었네요. 한 175까지만 키우면 거의 동결이라 더 안 키워도 되거든. 여기 남동이 메인 사냥터인데 샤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, 여기서. 템 떴다, 잡템.
붕어 10분에서 20분이면 잡아요. 근데 그것도 물리 무효 얼마나 거는지에 따라 다른 거라서. 칼라가 좋은 게 붕어 진입이 좀 빨라. 붕어 솔플하면 무조건 돈 되거든. 아, 직업장갑 안 끼는 이유요? 그냥 하나죠. 바이퍼나 다른 시그너스 물리질 직군들한테 같이 씌워주려고 노목 쓰는 거지. 범용성 때문에 쓰는 거지. 전신 업그레이드 하는 거? 근데 제가 지금 전신이 합 49잖아요. 그 직작해가지고 뭐 팔 생각이 없는데 내려도 상관없거든? 지금 명중이 되게 높아. 183이야. 사실 지금 시신전 가도 제가 명중이 안 모자라요. 시신전 명중을 맞추고 빌드업을 한 거긴 한데, 근데 이 말인 즉슨 리플에만 있는 지금에서는 그렇게 높은 명중이 필요가 없어. 저는 과투자죠. 전신은 가성비로 맞춰도 돼요. 근데 이제 귀걸이는 메이플 이어링이라고 힘 5 올려주는 귀걸이 있잖아. 이번에 나왔잖아. 그게 1업이야. 그 무제한이거든요. 그거 무조건 만드세요. 메이플 이어링이 엄청 좋아. 그래서 전사한테 그거 쓰시고, 그 다음에 투구는 솔직히 작할 필요 없어. 지금 당장은. 나중에 명중 필요할 때 작해도 돼. 저는 다 했는데 물론 제가 직작을 좋아해서 메리트 6작인데 7작 해야 되나 고민된다고? 근데 7작이 뭐 쉽진 않은데 6작으로 만족하는 것도 괜찮아. 사실 그 상태에서 6작, 6작, 5작, 6작 이런 식으로 계속 7작이 안 뜨면 아예 spec up이 동결돼 버리는 거라 저는 6작이면은 그냥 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6작에서 멈추고 싶으니까 6작이 괜찮은지 물어보는 거 아닐까? 근데 7작이 생각보다 진짜 안 떠. 그건 맞긴 해. 아, 저는 하나당 15,000 매소에 샀는데 좀 비싸게 사긴 했죠. 또 저는 시간을 샀다 생각해요. 근데 별로 안 아까워. 7작 안 됐으면 좀 아까웠을지도. 뭐 그건 당연하긴 한데. 상대적으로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죠. 지금 메타에 필요한 건 그 블루와이번이랑 스틸로스를 잡으니까 그 불꽃검 개수랑 홀리 차지를 올려줘야 중첩 차지 같은 걸 적용시켜줘야 팔라딘이 할 말이 생기는 건데, 최근까지도 거의 1년 전 사건이었는데도 아직까지도 어그로 끄는 사람이 있던데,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걸 주변에 보여줬나 봐. 은연중에 뭐 쌀이다, 그리고 뭐 버프 관련해서 얘는 팔라딘 사다리 걷어찬다, 뭐 이런 의혹 같은 거 나오면.
그러니까 어떤 쌀먹 플레이어가 이거 단풍잎을 15,000 매수해서, 그리고 투구도 작을 왜 해? 할 필요 없는데. 근데 저는 다 했잖아요. 그런 거 봐도 어떻게든 까내리려고 하는 게 좀 있어, 움직임이. 그게 대두됐던 이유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갤러리? 뭐 DC 이런 데 있잖아요. 거기서 약간 아, 팔라딘 좀 버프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좀 하소연을 많이 했나 봐. 근데 거기다 대고 이제 제 영상을 써서 일부 악질들이 팔라딘 유튜브 하는 사람은 좋다고 하던데? 라고 입을 틀어 막았나 봐. 그것 때문에 약간 팔적팔 된 것 같거든. 그리고 과거에 생추어리가 20초이었던 시절에 생추 빌드를 깎아가지고 템 빌드를 다 내려서 팔라딘을 굴릴 수 있는 빌드를 연구한 사람이 있었거든요. 그거를 의식해가지고 20초가 들어오면은 좀 그 캐릭터에 투자를 안 하면서 플레이할 사람들이 조금 걱정된다라는 얘기도 했었는데, 본인 캐릭터에 투자 안 하면 그게 저랑 정반대죠. 아무튼 그런 뭔가 유언비어나 의혹 같은 걸 좀 해소하고 갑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직접 겪어봐서 할 수 있는 말인데, 이게 물타기가 굉장히 심해. 그런 악플들의 좋아요가 막 4, 50개씩 달리거든? 그게 봇이야. 근데 그러면은 시스템상 그 댓글들이 수면 위로 올라와요. 유튜브 맨 위로 올라와. 근데 문제는 아, 잘 봤습니다 이런 댓글 저한테 힘 되게 많이 되는데, 안 좋은 소리 나누고 서로 싸우고 있고 그러면은 그냥 댓글창을 열고 싶지 않아지는 거죠. 근데 지금까지는 제가 다 대처했거든요. 그냥 아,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. 제가 좀 더 분발하겠습니다. 이렇게 했거든. 메랜 하는 2년 동안 그렇게 했는데 왜 그렇게 하냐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더 나아질 수 있는 거니까 회유하고 하면은 건강해지지 않을까라는 어떤 자그마한 희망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건데, 제 채널에 있는 메이플 영상 자체가 진짜 롤플레잉? 팔라딘에 조금 녹아들어서 플레이를 하는 건데, 밸런스 패치 얘기나 아니면 공략? 뭐 이런 걸 작성하는 순간 이상과 현실에 좀 괴리가 생기죠. 그래서 약간 몰입도가 그때부터 확 깨졌던 것 같아요. 힘든 일이 좀 많았죠. 솔직히 말하면 2025년 내내 힘들었어. 이번 연도 초부터 팔라딘 관련 어그로는 다 저한테 끌렸으니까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. 저는 2023년부터 3차가 없을 때, 4차가 없을 때도 고레벨을 찍으면서 순위권을 유지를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직업들이 좀 치고 올라온다 그래야 되나? 예를 들면은 시작이 개선돼가지고 그 편의성 고려해가지고 버서크를 먼저 적용해주고, 그리고 희닥대전 때문에 뭔가 발드컵 많이 열리니까 여론을 의식했는지 분노 12로 업그레이드 해주고, 그런 운영이 팔라딘한테는 좋게 작용하진 않고 있는데 언제까지 기다리냐 할 수 있는데, 사실 가장 오래 기다린 사람은 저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도 기다리자고 얘기를 하니까 답답해 보일 수 있겠지만 기다리는 거 아니면 해결 방법이 없어. 뭐 트럭 들고 가서 시위할 건 아니니까. 그리고 제가 사실 1년 전부터 쭉 얘기했거든요. 질리면 다른 캐릭터 키우면서 기다려야 된다고. 그거 아니면 답이 없다고. 저도 그래서 당나 키우면서 행동으로 보여주잖아요. 당나 지금 재밌게 하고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약간 시선을 돌리고 좋게 하면서 게임을 장기적으로 볼 생각을 해야 돼. 중간에 쉬면은 메이플은 쭉 쉬거든요. 템포 못 따라가서. 그러니까 제가 옛날부터 고대했던 게 상향된 버전의 팔라딘이니까 그 전까지는 그냥 근성으로 버티는 거지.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. 팔라딘 유저가 팔라딘을 조금 놓고 다른 캐릭터를 하려고 하는 게. 근데 옛날에는 안 쟀잖아. 그냥 순수하게 즐겼단 말이야. 근데 요즘은 다 재잖아. 재는 사람한테 팔라딘 해라 이렇게 얘기할 순 없거든요. 당나 해라 라고 얘기를 하지. 근데 여기에 이제 곁들여서 얘기를 하지. 그렇지만 뭔가 나중에 좋아질 수도 있으니 뭐 희망을 가지고 할 거면은 견디고 묵묵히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이기도 하고. 남은 거는 의지지. 어떤 생각으로 팔라를 육성을 할 것인가, 그 차이겠죠. 저는 기다리는 걸 선택을 할 겁니다. 근데 다른 캐릭터 하면서 뭐 신규 캐릭터도 키우면서. 진짜 팔라딘 관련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다. 지금 팔라만 버프를 제대로 못 받아서 그래. 온전히 유효한 버프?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개수 버프긴 한데, 아텐시안데 블래스트 숙련도 사거리 증가, 썬더차지 중첩, 홀리차지 퍼뎀 증가, 위협 퍼센트 적용 곧한다. 바라는 거 다 적은 거지. 나중에 다 적용되면 좋겠습니다.